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음봉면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은 외부보다는 내부가 정말 너무나 깔끔하게, 이보다 깔끔할 수 없는 그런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일단 저희 주택 위치부터 설명드리자면 아산시 음봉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음봉면 행정복지센터까지 차량 약 삼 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온양온천역까지도 차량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천안시청까지 차량 이십에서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대지면적 같은 경우 백팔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도로 지분은 별도로 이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알땅만 딱 백팔 평이에요. 일 층 같은 경우 스물일곱 평으로 되어 있고 이 층은 열여섯 평, 연면적 합계 마흔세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구조 같은 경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계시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향은 거실창 기준으로 남동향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어서 기반시설로는 일 층 난방 같은 경우는 심야전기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 층은 엘피지 난방 이용하고 계십니다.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정화조도 마을 공동 정화조로 이용되기 때문에 직관이나 다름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주택 제가 마당에 있는데 진입로 한번 살펴드리고 마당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 진입로 모습입니다. 진입로 같은 경우 아스콘 포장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교차 통행 가능할 정도로 폭은 상당히 넓어요. 약 팔 미터에서 십 미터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펜스로 경계 부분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지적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문 통해서 안으로 들어왔는데 안에 보시다시피 가운데 정도에는 디딤석으로 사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통로 형식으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마당 같은 경우는 잔디 마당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한쪽에는 이게 화단이 조금 있어서 꽃이 조금 많이 있죠. 안쪽으로 한번 쭉 들어와 보시죠. 경계 부분에는 지금 석축이랑 나무들로 조경이 좀 이루어져 있는 상태고요. 옆에 보시다시피 약간 타일형 대리석으로 마당 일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안쪽 보여드리기 전에 보시면 제 우측에 태양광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태양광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밑에 쪽으로 이제 전면부가 거실 앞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들어와 보시죠. 네, 바로 거실창 있는 쪽인데 전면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남동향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다시피 한쪽에 이렇게 화단이 좀 가꾸어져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도 역시 잔디마당으로 이루어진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주택 반대쪽 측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텃밭이 조그맣게 가꾸어져 있어요. 지금 상추가 되게 잘 자랐네요. 이렇게 텃밭이 조그맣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텃밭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좀 더 길게 빼셔도 될 것 같아요. 좀 더 넓게 빼셔도 텃밭은 사용하는데 불편하진 않으실 것 같고요. 제 뒤쪽에 문이 하나 있죠. 요 문 같은 경우는 안에 심야전기 보일러가 들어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이제 외부 다 보여드렸고 내부로 가볼 건데 내부가 정말 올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네, 이어서 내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요, 전실 이렇게 있고요. 붙박이 신발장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좌측에 중문이 있으니까 중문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중문 통해서 거실로 들어왔는데 일단 거실 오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층고도 굉장히 높고 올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실 크기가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서른여덟 평 아파트 기준 거실 사이즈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어서 중간에 소파를 놓으셨네요. 맞은편에 티비도 좀 대형 티비를 놓으셨고요. 제 뒤쪽에 보시면 거실 창호 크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 주택이 약간 더 높은 지대에 있기 때문에 조망이 잘 나와요. 그리고 위쪽은 픽스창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전부 다 화이트 톤이라 굉장히 깔끔하네요. 집 자체가. 거실하고 옆쪽에 주방이 있으니까 주방 쪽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거실하고 약간 분리 형태로 되어 있죠. 주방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해요. 리모델링 한 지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어, 사시는 분들이 성격이 정말 깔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싱크대 같은 경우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상하부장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톤이고요. 옆쪽에 양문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가 하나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쪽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식사를 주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다용도실 조그마한 공간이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 옆에 다용도실 모습이에요. 보시다시피 세탁기랑 건조기가 같이 들어가 있고 선반도 하나 들어가 있죠. 여기다가 이제 물건들 많이 적재를 해 놓으신 상태고, 여기 보시면 수전이랑 배수가 다 있으니까 이렇게 세탁기 갖다 놓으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 부분이라 더 사용 면적이 조금 서비스 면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이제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주방에서 거실로 왔는데 보시다시피 가운데 욕실이 하나 있어요. 욕실 있고 뒤쪽에 안방이 있으니까 욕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욕실이에요. 자그마하죠, 욕실 자체가. 안방에 욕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일 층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조그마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변기랑 세면대만 보인다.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한번 보실게요. 네, 거실 통해서 지금 안방으로 왔어요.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침대가 정말 큰 게 들어가 있는데 옆에 하나가 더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을 정도로 사이즈가 상당히 넓네요. 그리고 제 우측에 보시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방마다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어요. 이 층에도 방이 두 개가 있지만 그 방에들도 다 붙박이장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안방 욕실이 따로 있고 옆쪽에 썬룸이 있습니다. 일단은 욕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왼쪽에 안방 욕실이 있고 지금 욕실 가기 전에 화장할 수 있는 화장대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일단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욕실로 왔는데요. 안방 욕실 보시다시피 굉장히 커요. 다른 집에 비해서 욕실을 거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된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넓네요. 지금 세면대랑 변기가 있고요. 그 앞쪽으로도 공간이 상당히 큰데 샤워 칸막이 자체도 공간을 상당히 넓게 잡으셨어요. 그래서 안방 욕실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지네요. 일단 욕실까지 보여드렸고 안방 옆에 썬룸이 있으니까 썬룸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 옆에 있는 썬룸 공간으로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바닥까지 지금 장판이 깔려 있는 상태고요. 굉장히 깔끔해요. 짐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긴 한데 아이들 놀이방으로 꾸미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성인들 어덜트 룸, 약간 뭐 피규어 같은 것도 쌓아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그 정도로 공간이 굉장히 크고 여유가 있습니다. 작은 방보다 클 정도로 사이즈는 상당히 넓어요. 다 샤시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크게 활용도는 있을 것 같고요. 단지 바닥 난방은 별도로 되지는 않습니다. 요 썬룸 같은 경우는 요거는 그 서비스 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계단 통해서 올라왔는데요. 조그마한 복도가 있고 양쪽으로 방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욕실이 있으니까 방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 첫 번째 방 모습이에요. 방이 작지 않아요. 아이들이 쓰기에 좀 넉넉할 정도로 방이 좀 크네요. 붙박이장이 쭉 설치가 되어 있고 침대랑 피아노 그리고 아이들 책상까지 설치가 되어 있음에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죠. 보통 아파트의 작은 방보다는 일 점 오 배 이상 큰 것 같아요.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창호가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통풍은 잘 될 것 같습니다. 맞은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맞은편 방이에요. 맞은편 방 역시 조금 전에 보셨던 방이랑 사이즈는 동일할 것 같아요. 역시나 이쪽 방에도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침대랑 책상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호 역시 양쪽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 똑같이 이제 대칭으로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 크기가 작은 방들이 다 크긴 크네요, 확실히. 그리고 이제 중간에 욕실이 있으니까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이 층 욕실 모습이에요. 욕실 보시다시피 타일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어디 하나 곰팡이가 전혀 없어요. 굉장히 지금 상태가 좋다, 컨디션이 그렇게 보여지네요. 변기, 세면대, 샤워기까지 잘 달려 있고 뒤에 환기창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환풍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 층 욕실까지 보여드렸네요. 네, 외부에 이어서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네요. 저희 주택 같은 경우 일단 음봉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산이나 천안 가기 상당히 편리하게 잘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텃밭도 조그맣게 가꿔져 있고요. 특히나 제가 볼 때는 내부가 정말 어디 하나 손볼 곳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는 점, 그거까지 기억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